연습문제 24번 분자 분모에다가 a의 2x 거듭제곱을 곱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a의 4x 거듭제곱 플러스 1, a의 8x 거듭제곱 플러스 a의 마이너스 4x 거듭제곱. 자, 요거는 여기다가 요거니까 2 플러스 루트 2가 되겠고요. 제곱해보자. A의 8x 거듭제곱은 2 플러스 2 루트 2 플러스 1이라서 3 플러스 2 루트 2가 되고요. A의 마이너스 4x 거듭제곱은 역수니까요. 루트 2 플러스 1분의 1 유리화 해보겠습니다. 루트 2 마이너스 1, 루트 2 마이너스 1 계산해주면은 분모는 1이 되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이야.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해주면 분자가 되는 거죠. 여기. 그러면은 2 플러스 3 루트 2가 되겠네요. 자, 얘를 뭘 곱해줘야 돼요? 2 마이너스 루트 2를 큰 거를 먼저 써줬어요. 2를 먼저 써주는 게 좋습니다. 루트 2보다 2가 더 커서 루트 2보다 2 마이너스 루트 2. 그러면 분모는 4에다가 2를 빼주니까 2가 되고 이렇게 하나씩 곱해줄게요. 4 마이너스 2 루트 2 요 곱하면 플러스 6 루트 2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6이죠. 자, 그럼 2분의 요거는 요거 계산해주면 4 루트 2 빼기 2가 돼서 2로만 약분하면 되겠네요. 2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